맥세이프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. 내 차량 인테리어를 특별하게 LED 무드등. 고효율 저에너지 방열 효과 설계로 충전은 빠르게 방열은 최소화. 최대 15W 무선 고속 충전. 강력 자석으로 편안하게 쉽게 고정. 충전 중 발열 걱정 없도록 타공 처리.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로세로 아무렇게나 쉽게. 작은 사이즈로 운전 중 시야를 가리지 않고 고정은 확실하게 해줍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핸드폰 거치대의 혁명. 신개념 자석 거치대. 어디든 끼우기만 하면 거치대 완성. 가방, 아기띠, 조끼 어디든 끼워만 주세요. 생각한 곳 어디든 클립만 있으면 거치대가 됩니다. 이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끌린다 클립 거치대와 함께 편안함을 누리세요. 클립 형태로 거치하고 싶은 곳은 어디든 되는 마법. 두 손을 편안하게 내 손에 자유를 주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